동영상의 중요한 재료인 폰트를 분위기별로 나누어 모아보았습니다. 두툼한 폰트로 가독성이 좋습니다. 얇은 느낌의 폰트입니다. 단순하고 깔끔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귀여운 폰트로 모은 것입니다. 손글씨 느낌 폰트를 모아보았습니다. 나눔 손글씨의 종류가 많습니다. 옛날 서체의 느낌의 폰트들입니다. 예전에 한번 정리했던 배포 주체별 폰트 모음입니다. 폰트를 구입하고 써도 되지만 무료로 사용하고 싶다면 상업적으로 사용 가능한 폰트를 써야 합니다. 지자체마다 폰트가 있습니다. 공공단체 폰트의 동영상에 사용도 문제가 없습니다. 모든 폰트는 라이센스를 잘 읽어보아야 합니다. 회사에서 배포한 폰트들입니다. 출처를 남기는 조건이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폰트 자체를 판매하는 것은 금지됩니다. 영상에는 써도 되지만 회사 로고 출판 등에 쓰고자 하면 구입해야 하는 것들이 많습니다. 동영상에 넣으려면 TTF도 충분합니다. 다운받는 폰트를 넣는 여러가지 방법입니다. HWP에 기본으로 깔리는 폰트를 조심해야 합니다. 매년 한글날을 기념하여 여러 단체에서 상업적 사용이 가능한 무료 폰트들을 공개합니다.